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미끄럼틀 쇼! 빙하가 조금씩 녹으면서 빙하 워터파크가 열렸습니다. 환경이 바뀌면서 새로운 개체들도 나타났죠. 너희들 조심히 안 할래? 어이?
뛰지마 제임스. 캠프 규칙이야.
시드는 이곳에서 아이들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만해 얘들아. 나무늘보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야?
그럼에도 시드는 캠프를 운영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예, 하지만 난 이 친구들하고 한 가족이야. 날 인정하고 존중해줘.
새끼 당나귀는 엄마한테 가서.
나분해.
말도 안 돼. 난 이해가 안 돼요. 근데 맘모스 가족들은 다 어디 갔죠?
매니는 가족이란 말에 마음이 무거워졌는데요.
세상이 곧 끝날 건가 봐요.
그게 무슨 소리야?
바다거북이가 세상이 망한다며 떠들고 있었죠. 매니는 소식을 듣고 찾아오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빙하가 녹고 있대.
이 땅바닥 빙하로 덮여있는 거 안 보여?
그런데 순간 이목을 이끄는 한 동물.
하나 둘 셋 하면 아래로 뛰어내릴 거야.
또 너니 시드야?
점프, 점프, 점프. 미안해.
숨을 못 쉬겠어.
눈앞에서 얼음이 녹고 있는 상황을 발견하게 되죠.
큰 홍수가 날 거야.
여기 살았단 게 안 믿어져.
시원하게 수직낙하! 바다거북이 얼음이 녹고 있다고 알리지만 믿지 않는 동물들.
빠른 속도로 밀려와. 계곡 끝으로 가면 또 모를까.
독수리의 말을 듣고 계곡 끝으로 가기로 합니다. 아이, 깜짝이야! 모든 동물들이 가족 단위로 이동을 시작하는데요.
계속 움직여! 움직이라고!
얘들아, 봐둬라. 마지막 맘모스란다. 아이, 하나 둘. 제임스는 어디 갔지?
제임스는 물놀이를 하느라 무리와 떨어지게 되고, 그런 제임스에게 수상한 존재가 접근해옵니다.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이들을 따라가게 되죠.
언젠가 멸종당하며 멸종되기 싫으면 손뼉을 짝짝 맘모스들 묻히는 소리.
그만하라니까! 사실이라면? 내가 마지막 맘모스라면? 맘모스야!
맘모스 소리를 듣자 신이 나서 달려가는 매니.
멸종 천만에!
하지만 그 소리의 정체는 전혀 다른 존재였죠.
예? 호! 세상에!
너희들 먼저 가. 따라갈게.
하나란 숫자는 언제나 외로워. 아우!
콩알탄 발사!
잡아봐, 잡아봐, 야호! 야것들이!
시드와 디에고는 주머니쥐들에게 농락당하죠.
어? 이거 보라고. 나 말고 또 있을 줄 알았다니까. 어, 그런데 나무 위엔 왜 올라갔던 건지.
오빠들을 찾기 위해 나무 위에 올라갔다고 하죠.
결국 맘모스를 만났구나.
왜 날 쳐다보는 거야?
네가 맘모스라 그런 게 아닐까?
난 맘모스가 아니라 주머니쥐야.
그렇구나.
우리 동생 괴롭힌 게 쟤들이야?
동생?
동생?
매니, 지금 네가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야.
시드는 함께 홍수를 피해가자고 권유합니다.
울 오빠들하고 잠깐 얘기 좀 할게. 쟤들과 함께 가면 아주 안전할 거 아니야.
미안하지만 니들 언제부터 중매회사 차렸냐?
같이 가자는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하는데요.
간다!
자, 이제 온 땅이 물에 잠기기 전에 얼른 움직여야만 돼.
그렇게 다같이 계곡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어, 이 속도는 어림없겠어. 엘리, 이젠 괜찮아.
안전해? 설마. 오빠, 오빠, 망 좀 봐줄래?
넌 왜 안 하는 거냐?
왜냐면 난 맘모스니까.
엘리는 진심으로 자신이 주머니쥐라고 생각했죠.
<laughs>
네가 마지막 남은 맘모스라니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속상하겠어. 희망을 버리지 마.
엘리,
엘리의 정체를 제대로 알려주려고 하는데요.
비슷하지?
너도 주머니 쥐인가 봐.
잠시 후 아침 계곡을 향해 빙판길을 지나갑니다.
디에고, 땅 전체도 너보단 빨리 움직여. 서둘러.
그때 무서운 추격자들이 일행들을 쫓아왔습니다.
엘리, 일어나! 죽은 척하다가 진짜로 죽어!
나머지 한 마리와 대치 중인 매니. 내가 바로 천하장사 맘모스다!
저건 대체 어느 나라 동물이래?
그렇게 용감한 장면은 처음 봤어. 저렇게 위험한 일에 끼어들어서 맘모스들이 다 멸종한 모양이야.
아주 왕짜증에 똥꼬집에 밴댕이 소갈딱지야.
비밀 확실히 지켜줄게. 아, 네 비밀도 네가 헤엄치나 뭐치나 금방 알게 되겠지랑.
한편 주머니쥐 형제들은 쉴 틈 없이 말썽을 부립니다. 나도 주머니쥐지랑.
이거 당겨서 날 연못으로 쏴줄래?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에프라 그래시!
제정신이야?
똥밭?
오빠들 진짜 너무했어.
밤이 찾아오고
왜 망설이는 건데?
가족을 만들었다가 다시 잃을까봐 두렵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그때 엘리에게 어딘가 익숙한 길이 나옵니다.
엘리?
나 여기 잘 알아.
모든 기억이 떠오르자 자신의 존재를 깨닫는 엘리.
사실은 마음속으론 내가 다르단 거 알았어. 이제야 왜 수컷들이 나한테 관심 없어 했는지 알겠다.
매력 있어.
내 어디가 매력 있는데?
어, 어, 엉덩이? 이렇게 섹시한 엉덩이는 처음 봤어.
근데 거기서 한술 더 뜨는데요.
우리가 우리 종족을 구할 수 있다는 거 혹시 아니?
벌써 작업권이?
어, 우리한테 그래야 할 의무가 있다는 그런 얘기야. 도 얼마 안 됐고.
지금 의무라고 그랬니? 의무나 다 하자 그런 얘기지?
어휴.
그 시각 야영 준비를 하는 친구들.
할 말이 뭐야?
결론을 말하자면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거야. 풍덩 들어가서 본능에 맡겨봐. 봐, 뻗고 차고 뻗고 차고.
수영 강습이 끝날 때쯤 매니가 돌아옵니다.
오!
장애물 조심해야지.
이미 부딪혔어.
그때 안개 속으로 사라지는 주머니쥐들.
애니, 엘리!
모두가 협력하여 이 상황을 벗어나려고 합니다.
마음 상한 거 잘 알지만 음, 얘가 오버한 거야.
어서 사과해.
시드야, 넌 뭐하고 있니?
드디어 우리가 함께 뭔가 해낸 것 같아.
힘을 합쳐서 돕자 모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좋은 시절이 그립지 않니? 독수리가 내일 다 죽을 거라고 했는데.
그때 잠자는 시드를 데려가는 의문의 정체!
네? 아니 잠깐만.
나무늘보 무리가 시드를 어디론가 데려갑니다. 이야, 시드 석상까지 있네.
불의 신이시여.
그럼 신나게 불꽃쇼를 시작해볼까? 나무늘보들은 불을 다루는 시드를 잘 따르죠. 이곳이 바로 내 세상이다!
친구들이 이 장면을 봤어야 하는 건데. 어? 아! 어?
뜨거운 용암이 올라와 빙하를 모두 다 녹이고 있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어, 안 돼! 아! 어!
석상 머리로 들어간 시드는 탈출하는데 성공하죠. 아침이 밝자 물이 많이 차오른 상태.
대시 자기 전에 물 마시지 말랬잖아. 내가 한 거 아니야.
어, 잘 잤니?
드디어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하지만 그 앞에는 화산지대라서 굉장히 위험했죠.
전혀 겁낼 거 없어.
됐으니 가자. 오! 갈 길은 하나밖에 없어.
다른 길로 갈 거야. 그게 안전해.
앞으로 가야 돼.
결국 엘리와 매니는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합니다.
매니, 기다려! 매니!
빨리 가야 돼! 당장! 저쪽이야!
간신히 화산지대를 빠져나오는데 성공합니다.
혹시 맘모스 못 봤어?
아니.
자기가 맘모스인 걸 모르나 봐.
그런데 갑자기 들리는 부서지는 소리! 물이 흘러넘쳐 모든 걸 덮치기 시작하죠.
서둘러! 이쪽이야! 계속 움직여!
엘리는 바위들로 인해 동굴에 갇히게 됩니다.
오빠들 먼저 가.
안 돼! 가만히 있어!
알았어!
도움을 구하기 위해 매니를 찾는데요.
매니! 엘리가 동굴 속에 갇혔어!
엘리를 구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매니! 잠시 후 엘리가 갇힌 바위에 파도가 덮칩니다. 몸개그 욕심내고 있니 친구야?
뛰는 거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물을 공격해. 물이 안 무섭다.
디에고는 시드의 수영 교실을 떠올리는데요.
자고 먹고 자고.
결국은 해냈구나. 드디어 물을 이겨냈어.
한편 엘리는 꼼짝없이 갇혀있는 상황이죠.
엘리! 나를 꽉 잡아!
이렇게 쉽게 안 당하지! 그대로 자이로드롭 태워주기! 매니는 엘리를 구해내는데 성공합니다. 한편 도토리로 암벽 등반을 하고 있는 다람쥐. 그로 인해 일행들은 모두 살 수 있었죠.
난 안 갈 거야. 글쎄다, 나 수영교실을 만들까 생각 중이야.
위대하신 불의 신이시여! 오, 홍수를 멈춰주셨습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실까? 사실 너희들의 제안은 고맙지만
시드는 자신들과 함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만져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야. 묻지 마.
잠시 후 빙하 너머에 있던 존재들이 다가오는데요. 바로 매니의 종족인 맘모스 무리였습니다.
맘모스들과 함께 있어야지. 안 그러니?
하지만 매니는 남아있는 친구들을 버릴 수 없었죠. 그때 시드가 다가와 신중하게 선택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녀를 따라가.
괜찮아.
계속 연락할게. 엘리! 난 너와 매일 아침을 맞이하고 싶어.
네가 주머니쥐 닮아서 좋아.
그렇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는 매니와 엘리.
이제 우리 둘만 남았네.
내가 태워줄게.
맘모스들은 어쩌고?
이게 더 좋아.
앞으로 이들의 여정은 어떻게 될까요? 아이스에이지 삼 탄 기대해주세요.